간혹 이제 8cc 좀 많은 양이 들어가지 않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, 올리디아 마요는 생각보다 결절 위험성이 적습니다. 다른 시술에 비해서 시술 깊이가 조금 더 깊어요. 결절이 생기는 위치에서 좀 더 깊은 위치에 시술을 하기 때문에 입자가 얕게 이렇게 뭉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 왜냐면 이게 CO2 가스로 공간을 이렇게 벌려놓은 다음에 거기에 이제 고르게 입자를 집어넣기 때문에 올리디아 마요는 결절 위험성 없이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스킨 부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에 하루 이틀은 좀 빵빵해요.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CO2 가스를 먼저 공기를 먼저 집어넣거든요. 공기를 집어넣고 올리디아 성분을 집어넣기 때문에 약간 우리 뽁뽁이 있죠. 뽁뽁이처럼 얼굴이 볼록볼록볼록해져요. 이제 쉽게 얘기해서 공기가 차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, 필러 느낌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거는 필러 시술이 아니고 스킨부스터 시술이기 때문에 얼굴을 전혀 커 보이게 만들지 않습니다. 약물 자체는 나중에 서서히 서서히 이제 콜라겐 생성을 시키고 없어집니다. 그래서 필러처럼 덩어리져서 남아있거나 결절이 생겨서 남아있거나 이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습니다. 약간 염증 줄이는 데는 확실히 리쥬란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. 회복 과정을 더 좋게 만들어요, 리쥬란은. 아토피가 있거나 조금 더 좀 피부가 예민한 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리쥬란이 좋은 것 같고, 어떤 잔주름이나 모공, 피부결 이런 데들은 확실히 올리디아 마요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좋죠. 왜냐면 이게 세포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기 때문에 줄기세포랑 시너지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내 몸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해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거기를 올리디아 마요랑 섞어서 시술하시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좋게 되겠고요. 섞는 것뿐만 아니라 몸에 다시 줄기세포를 맞는 방법으로도 좋은 피부세포를 재생시킬 수 있어요. 줄기세포랑 올리디아 마요는 굉장히 궁합이 좋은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